안녕하세요.
네, 안녕.
네, 전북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를 통해서 이번에 전북에 계신 다양한 캐릭터 디자이너분들, 창작자분들을 만나 뵙는 코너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본인 소개, 같이 참여하고 계신 시고르청춘 그 팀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부안에서 청년끼리 모여서 시고르 청춘이라는 팀으로 지금 활동하는데 그 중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오현영, 그리고 작가명은 보이보이 해피보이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제 주 업무는 지금 시고르 청춘에서 시고르 라이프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요. 주 컨텐츠는 유튜브, 저희의 그리고 과정, 그걸 기록을 해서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있고요. 그 저희 멤버가 지금 네 명인데 그 네 명이서 얻은 영감들로 굿즈랑 뭐 티셔츠에 그래픽을 입혀서 사람들에게 소개하고 판매하면서 지금 저희 부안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제 초반에는 지금처럼 이런 캐릭터로 이제 활동을 하시기보다는 좀 더 영상적으로 해서 부안을 알리는 거에 주로 이제 콘텐츠로 어, 삼으셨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시고르 시리즈라고 해서 음식이라든 많은 라이프 스타일 그런 것들을 좀 소개하는 식으로 진행을 하셨을 때, 아, 이분들이 본인을 소개하려고 하는 것보다 이 부안이라는 곳, 내가 살고 있는 곳, 이런 것을 정말 사랑하는구나가 느껴져서 보기 좋 네, 정말.
맞아요. 좋았나요? 네.
그래서 그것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혹시 어떻게 되는지 알 수 있을까요?
일단은 이 부안이 시골이고 좀 인구도 많이 없거든요. 한번 우리 이 뭐 아무것도 없는 이 부안에서 우리가 뭐 한번 만들어서 부안을 한번 인기 많은 곳으로 만들어 볼까? 막 이런 좀 욕심이 있었어요.
음,
그래서 시작한 것도 있고 좀 부안에 좀 자부심이 있어요. 그래도 오래 살았다 보니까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제가 유명해져서 부안이 유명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버킷리스트가 있거든요.
음, 음,
그것 때문에도 네, 부안을 가지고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부안이 좁다 보니까 저희랑 어떻게 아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네.
근데 그분들이 저희를 엄청 도와주려고도 많이 하고 저희한테 무슨 제안도 많이 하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받고 제안한 거에 대해서 결과물도 내고 활동을 하다 보니까 부안을 주제로 활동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아요. 부안하면 우리 시고르 청춘 떠오르게 우리 열심히 해보자, 이런 마인드로 사람들끼리 열심히 엄청 같이 하고 있고요. 근데 저희가 꼭 부안뿐만 아니라 이 한국 시골에서도 유명한 팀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부안도 가져가지만 시골로도 지금 가져가고 있습니다, 저희.
시골의 이미지를 어, 트렌디하게 바꿔서 홍보를 하고 싶다는, 그렇게 해서 그럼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해왔고, 그 지원 사업을 통해서 뒤에 보는 이런 굿즈들, 티셔츠도 만들고, 어, 시고르 잡화점이라는 이 공간을 이렇게 만드는 과정을 이렇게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처음에 저희는 동아리처럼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공간이 없어서 맨날 카페 갔다가 서로 각자 집에 간다든지 이렇게 하고 있다가 지금 생각하면 너무 고마우신 분인데 도지사를 나가시려는 그 후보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어, 너희 너무 열심히 하는데 공간 없어? 어, 내 사무실 써 해서 그 사무실에서 그 다음에 했었거든요.
어,
근데 그 사무실에서 하면서 너무 약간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맨날 얻었을 순 없잖아요, 그 사무실을.
그죠. 네.
야, 안 되겠다. 우리 지원사업 써서 우리 사무실 하나 우리 얻자 해서 또 지원사업 하면 저희 대표님이거든요.
어,
대표님이 지원사업을 그렇게 잘 써요. 챗지피티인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썼는데 어쩌다 보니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인테리어로 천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는 그런 천만 원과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청년 지원 사업이 딱 됐는데, 뭐 인테리어도 아무것도 안 돼 있고 벽지도 막 엄청 막 더럽고 여기 막 앞에 스티커도 붙어 있고 막 이런 거예요.
네.
근데 저희가 또 청년이지 않습니까? 그때 또 혈기왕성하고 우리 한번 집 짓는 것도 해봐야지 않겠냐?
네, 손으로 해.
집 꾸민 거 해봐야지 않겠냐 해서 그땐 다섯 명이었거든요.
네.
그 다섯 명이 진짜 막 바닥 페인트 다 벗기고 이거 스티커 다 벗기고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진짜 다 같이 만들어서 애정이 엄청 깊어요, 애들이 여기에.
음. 그러네요. 제가 잠깐 설명해 주시면서 돌아봤는데 진짜 본인들이 이곳을 애정하고 있다라는 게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오시는 분들도 그러한 좀 정겨운 느낌을 들어올 때 이렇게 딱 어, 예, 예.
아, 받았나요? 아,
<laughs> 일단 향부터 진짜 그 시고르 그 타이틀에 맞는 그 향이 딱 느껴지면서 예, 딱, 아, 되게 센스 있다.
네. 아, 인센스, 네, 네.
약간 <laughs> 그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아, 인센스를 피워서 센스 있다.
아.
아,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이러한 공간을 만드셨고, 본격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궁금해하실 이 가운데에 있는 이 캐릭터가 이제 탄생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음. 이 뒤에 있는 이 참새 이름은 참피라는 친구고요. 부안 시골이다 보니까 참새들이 엄청 많아요.
네.
방앗간도 많고 이렇게 쌀 농사 하시는 분도 많으니까. 그래서 참새가 너무 많기에 어 일단 시골이니까 참새로 가져가자 해서 참새로 가져갔어요. 그리고 그냥 참새로 하면은 조금 밋밋하고 조금 애매해서 시골 느낌을 잡기 위해 한번 모자를 씌워볼까 해서 그 농부님들이 많이 쓰신 밀짚 모자를 씌웠더니 이렇게 너무 귀엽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얘가 왜 뚱뚱하냐면 시골에서는 개 밥을 사료를 많이 안 주시고 할머니들이 먹다 남은 밥을 많이 주시거든요.
아,
근데 얘네들이 그걸 엄청 많이 훔쳐 먹어요, 진짜. 그래서 막 밥을 묻히고 다니거든요.
아,
그래서 다 얘들 보면은 시골 참새들 다 뚱뚱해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참피라는 참새가 만들어졌습니다.
딱 찰떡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캐릭터를 제작을 하고 티셔츠라든지 그런 다양한 지금 굿즈를 만들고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 캐릭터들을 가지고 그동안 어떠한 활동을 했는지 그런 것도 궁금하더라고요.
음. 저희가 이 캐릭터로 저희를 대변해서 많이 표현을 했어요. 이렇게 옷에도 그냥 우리의 귀여움을 표현하고 싶어서 이렇게 옷에도 이렇게 참피를 넣고요. 여기 앞에 이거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이렇게 메시지를 전달할 때도 참피로 전달을 많이 해요. 그래서 참피는 약간 저희를 대변하는 그런 용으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이 참피라는 캐릭터가 또 참새이다 보니까 참새들이 보통 이제 방앗간이나 이런 데에서 서로 모여들어서 이렇게 뭐 모이를 먹고 막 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그러한 이미지가 약간 이제 시고르청춘 팀이 이제 각 이렇게 막 모여들어서 본인들의 목표를 <laughs> 위해서 막, 막 뭐, 뭐 그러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오. 어, 맞아요. 이, 이 얘기도 많이 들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참피뿐만 아니라 부안에 계시는 다른 분야의 전문가들과도 이제 좀 협업을 해서 또 다양한 캐릭터들을 만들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어, 그러한 과정을 어떻게 겪었는지 그것도 또 궁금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네. 어, 저희가 일단 참피를 엄청 열심히 했는데 이게 점점 사람들에게 조금씩 알려지다 보니까 어? 얘네 괜찮게 하는 친구들이네 하고 이렇게 협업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중 협업 중에 막 저희도 다 받진 않았거든요. 저희랑 어울리는 것들을 좀 받았거든요.
네. 음.
그분들이랑 딱 만나서 진짜 이야기 엄청 많이 나누고 어떻게 진행하고 어떻게 협업을 할 것이냐 해서 그분들 이야기를 듣고 저희가 그래픽적으로는 많이 제가 저희가 담당했던 것 같아요. 시고르 청춘에서. 그리고 그분들은 약간 자원들을 많이 주셨어요. 아이 재료나. 저희는 그거를 가지고 브랜딩이랑 뭐 캐릭터 이런 거 만들어서 그분들을 좀 띄워주고, 그분들은 또 반대편에서는 저희를 진짜 물질적으로 좀 많이 도와주고 뭐 이런 식으로 협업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최근에 이제 저희가 버스킹 기획도 했었거든요. 그때도 참피로 하지 않고 저희 부안이 노을로 유명해요.
어.
그래서 지는 애를 좋아해라고 그 버스킹을 열었는데 캐릭터를 약간 태양 이 노을을 본떠서 만든 캐릭터로 만들어서 열심히 홍보하고 재밌게 이 부안 사람들끼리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 기획으로.
그럼 그러한 홍보도 맡아서 이제 진행을 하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홍보도 저희가 최대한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앞으로 이, 이 참피라는 캐릭터뿐만 아니라 또 다른 혹시 타- 캐릭터를 계획하고 계신 게 있는지.
음, 네. 일단은 참피를 가지고 그룹 이름은 시고르 청춘이지만 저희가 만든 브랜드는 시고르 라이프거든요.
네.
그 시고르 라이프라는 브랜드를 참피랑 함께 가지고 참피를 널리 알릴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희 매장 앞에도 참피를 떡하니 이렇게 박아놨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그 친구를 스타 만들기 대작전 느낌으로 열심히 지금 이제 곧 있으면 서울 티파티라고 나가거든요.
네.
거기서도 이제 저희를 알릴 계획인데, 그런 데랑 뭐 나중에 좀 시간이 나면 서울 일러스트 페어 이런 데도 나가서 좀 많이 널리 알려서 참피를 자랑스럽게 이렇게 보여줄, 네, 보여줄 예정이고요.
포스터 만들기. <laughs>
꼭 참피뿐만 아니라 캐릭터도 캐릭터지만 정말 그 사람들을 공감시키는 그런 문구, 스토리도 엄청 중요하다고 느꼈어요.
음.
이번에 바지락도 락이다라는 걸 만들면서. 그래서 그런 문구도 만들면서 사람들한테 캐릭터뿐만 아니라 어, 얘네는 많은 이렇게 의미를 이렇게 센스 있게 전달해주는 그런 팀이구나라는 그런 인식도 받아서 좀 유명해지고 싶어요.
음. 음.
어, 마지막으로 저희를 소개하자면 저희는 이제 부안 청년들이 시골에 가진 멋으로 영감을 받아 만들어 나가는 라이프스타일 브랜드거든요. 여러분들한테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본인이 하고 싶은 거를 그냥 일단 한번 해보세요. 저희는 그렇게 시작했거든요.
음. 네.
만약에 좀 이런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뿐만 아니라 그냥 지역에서 브랜드나 이런 활동을 조금 멋있게 하고 싶고 시도를 해보고 해, 하고 싶은데 뭔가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여기 놀러 오시면 저희가 열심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도 청년 아니신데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와서 도움을 요청하셨거든요.
네.
우리 이렇게 예술가들인데 멋진 굿즈랑 너희들처럼 이렇게 만들고 싶다, 한번 도와달라 오셨는데 그래서 많이 도와드리고 있고 한번 놀러 오세요, 부안으로.
어. <laughs>
그러면 저희가 많은 도움 드리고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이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본인 스스로도 되게 영감을 얻고 가는 부- 포인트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아, 마무리는 어, 시고르청춘 화이팅으로 할까요?
아, 좋습니다. <laughs> 네. 그럼 하나, 둘, 셋.
시고르청춘 그리고 소마 스튜디오 화이팅도 할까요?
화이팅! 아, 좋습니다. <laughs> 소마 스튜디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